아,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입니다. 오후 여덟 시 이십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간만에 아, 유튜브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네, 아, 좀 개인적인 일정이 있어서 네, 이런저런 스케줄도 있었고 네, 영상을 좀 오래간만에 올립니다. 자, 음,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제가 뭐 저번 영상에서 올렸다시피 큰 변화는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잘 가고 있고요. 어, 조금씩 뭐 눌려주긴 했지만 그래도 큰 시황에 있어서는 음, 잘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좀 볼게요. 어, 제가 삼월 어, 이십일 경에 제가 어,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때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요렇게 어, 사 차 조정이 있고 난 이후에, 이후에 음, A, B, C 요렇게 빠지느냐, 혹은 A, A, B, C 그다음에 A, B, C, A, B, C 요렇게 더블 조정으로 이어가느냐. 아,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어, 후자 쪽으로 조금 보여지게 되는데, 일단은 요 고점을 벗겨, 어, 벗겨줬기 때문에, 지금 여기 고점이 이 자리를 어, 벗겨줬기 때문에 음, 사파 조정은 거의 마무리가 돼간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파동 어, 측면에서 보면 어, 외바닥을 만들고 있고, 여기서 다시 쌍바닥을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후원방에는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돌려줄 때가 찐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그 이후에 여기 고점을 벗겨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눌리고는 있으나 어, 큰 대세에는 어, 지장이 없다. 그리고 이렇게 요 크기가 남아있다 아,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비트코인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걱정 없어요. 예, 여기서 조금 더 흔들, 흔들리고 이 삼각수렴 안에 다시 들어온다 하더라도 예, 여기 올라가는 거는 시간 문제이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어, 알트코인들 있죠? 지난 영상들에 계속 쭉 있을 겁니다. 그거 보시고 잘 보시고 참고를 좀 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말씀드렸던 폴리메쉬, 폴리메쉬는 제가 뭐 몇 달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이게 한 세 배 뛰기로 올라졌었는데, 그 이외에 나머지 것도 코인들 네, 잘 보시고, 언급해드렸던 코인들 잘 보시고 그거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비트코인은 어, 큰 걱정은 뭐 없습니다만, 아, 조금 요렇게 좀 예상을 좀 해봐야 될 게 뭐냐면, 요렇게 삼 파가 마무리가 되고, 음, 어, 피날레를 크게 줄지 아니면 삼 파를 이 고점을 살짝 벗겨주고 여기서 또, 어, 패턴 만들어서 이렇게 내리게 될지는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이렇게 큰 상승은 뭐 일억 오천이 넘어가고 일억 칠천, 일억 칠천이 넘어가고 그런 상승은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이렇게 짧게 좀 올려주고 나서 일억 이천에서 한 일억 이천오백 정도 요 사이 정도 올려주고 나서 아마 패턴을 좀 만들지 않, 않을까. 네. 아, 요런 식의, 음, 예상을 좀 해보는데, 아무튼 여기, 여기 시장이 아직 남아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다들 생각지도 못한, 어, 뭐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그런 시장, 그런 시장이, 예, 도래하게 됩니다. 그 시점이 제가, 어, 우리 뭐 후원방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사월 십육일 플러스 마이너스 하루 이틀, 하루 이틀 상간에 변곡이 좀 있지 않을까. 아, 변곡이라고 해봤자 뭐 상승이라고 보는데, 일단은 그 시점에서 변곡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어, 염려 붙들어 매시고, 어, 우리가 투자해야 되는 말씀드렸던 코인들에서 집중을 하자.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음, 알트코인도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이미 저희 후원방에 추천드린 코인들이 있어서 뭐 그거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는 거는 저희 후원방에 계시는 분들한테 예의가 좀 아닌 것 같아서, 네, 그거는 나중에, 나중에 제가 보이는 대로 또 영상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네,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